무역위원회가 운영하는 불공정무역행위 및 산업피해 대응 지원센터를 아시나요? 무역위원회는 2024년 7월 기존의 불공정무역행위 신고센터를 확대 개편했습니다. 업무 분야가 늘어나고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지원센터는 현재 26개 업종별 협회와 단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원센터는 불공정 무역행위로부터 우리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 교육, 홍보, 상담, 신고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덤핑이나 지재권 침해로 인한 피해를 겪고 있다면 지원센터나 무역위원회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공급 과잉과 세계 무역전쟁의 시대, 덤핑 수입품으로 인한 국내 산업의 피해가 우려됩니다. 공정한 무역 질서 확립과 우리 기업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 지원센터가 우리 기업과 함께하겠습니다.